우리 찬양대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너무 좋은 찬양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영원한 목자가 되십니다. 완벽한 목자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부터 팔 절의 말씀 보면서 세상을 사로잡는 사람 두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부터 팔 절, 신약성경 삼백십칠 면 정도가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부터 팔 절 말씀인데요. 다 찾으셨습니까? 예, 한 음성으로 같이 읽을 때 하나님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가 교제함을 인함이라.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경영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인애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지난번에 세상을 사로잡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습니까? 복음 안에서의 교제, 복음, 복음. 여러분, 복음은 그 자체가 영원한 거예요. 세상에 많이 떠돌아다니는 이야기들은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복음은 영원한 거예요. 복음은 절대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하셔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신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은 절대성 있는 것이고 영원한 것이고요. 여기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사로잡히지 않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것이 필요해요. 절대적인 게 필요해요. 변치 않는 기준과 목표가 필요해요. 그것이 있게 되면 우린 세상에 사로잡히지 않고 세상을 사로잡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세상을 사로잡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제가 오래전에 이런 책을 읽었습니다. 사막에서 살아남는 방법.
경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하던 사람들이 그만 기관고장으로 불시착을 했어요. 사막 한가운데. 다행히 사람들은 다치지 않고 무사히 불시착을 했습니다. 조종사가 무전을 계속 쳤는데도 불구하고 회답이 오지 않습니다. 구조대를 기다렸지만 구조대가 오질 않아요. 사람들이 비행기 안에 있었던 소량의 음식과 음료수를 나눠 먹으면서 하루 이틀을 견디다가 가만히 있다 보면 죽겠다 생각한 나머지 우리가 조를 짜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아침 먹고 인근 부-, 근처에 부락이 있는지 오아시스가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자. 사람들이 서너 명이 조가 돼갖고는 몇 조로 나눠서 흩어지기 시작해요. 저녁에 해가 질 때 다시 돌아옵니다. 아무것도 못 찾았으니까. 그게 며칠 반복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힘이 빠지고 식량은 없어지고 물은 거의 고갈이 됐어요. 그 중에 한 청년이 대뜸 이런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저녁에 잠을 자는 저 비행기를 태워버리십시다. 저 비행기 때문에 우리가 저녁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돌아올 곳이 있다고 생각 때문에 우리가 건성건성하는 건 아닙니까? 이 비행기를 태워버리게 되면 우리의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사람들이 갑론을박 속에 투표 끝에 비행기를 태워보기로 해요. 그래서 경비행기를 태워버립니다. 사람들이 아침에 조를 짜서 나가는데 이제 돌아올 곳이 없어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근처에 부락이나 오아시스를 찾으면 사는 것이고 못 찾으면 죽는 거예요. 비행기 안에 음료수 다 태워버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인근 근처를 막 수색하는데 어제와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돌아올 곳이 없다. 내가 뒤갈 곳이 없다는 생각을 끝에 사람들이 돌아다니니까 얼마나 철두철미한 정신을 가지고 사막을 배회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사막과 같은 곳에 살고 있어요. 사막이라는 곳에 한 곳에 우리가 불시착을 했는데 거기에 조그만 집들이 있습니다. 조그만 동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의지하고 삽니다. 그러나 그 의지하고 살고 있는 조그만 돈과 소량의 그 집과 여러 가지의 물질적인 것들이 영원한 하나님과 관계를 막고 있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죠.
아, 이 세상도 좋아. 저 천국도 좋지만 이 세상도 좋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을 사로잡을 때 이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모든 미련과 과거에 연연한 것들을 이 시간에 태워버리십시오. 우리의 절대자 하나님만을 믿을 때 그 하나님의 믿음이 세상을 사로잡고 세상을 정복할 수 있고 세상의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위대한 겁니다. 믿음, 믿음은 힘이 있는 겁니다. 믿음은 무서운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서 갇히면서 얘기하는 음성을 들어보세요. 육 절 말씀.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자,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가 공동적으로 공, 공동체적으로 확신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 믿음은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은 착한 일을 하시는 분이라는 믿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착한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일 가운데 버릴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 생각에는 불편하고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사고 나는 것 같고 아픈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다 착한 것이고 좋은 것들이에요. 하나님은 착한 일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믿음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착한 일이란 말이 뭘까? 워런 위어스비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이면서 저술가인 이분은 빌립보서 강의에서 세 가지로 요약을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서 착한 일을 했다고 하는 말은 세 가지다. 첫 번째로 우리를 위하여 착한 일을 하고 계신다는 뜻이다. For us. 우리를 위하여 착한 일을 하신다는 말은 뭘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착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 salvation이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을 주셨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착한 일을 하셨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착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In us.
위어, 위어스비 목사님이 이것을 성화, sanctification으로 얘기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 항상 거하시면서 죄와 싸워 이기게 하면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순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는 착하게, 착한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로 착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 누구실까? Through us, 우리를 통하여 착한 일을 행하신다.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변화시켜서 드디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변화시키신 다음에 드디어 세상을 섬기는, 서비스하는, 세상을 서빙하는 사람으로 바꾸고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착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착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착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 믿음이 사도 바울을 사로잡았을 때 세상의 모든 것들이 별거 아닌 거로 보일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사도 바울을 가졌던 믿음은 뭔가? 첫 번째, 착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끝까지 이루시는 하나님. 다시 말하면 선수를 치시고 마지막까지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을 사도 바울은 확신을 했다는 거예요. 요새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면서 여러분 일 장에서 공부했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이요 나중이요. 그분은 알파요 오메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인생 전체, 교회 전체, 역사 전체 송두리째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지배하시고 통관하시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 시종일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있다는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에요. 이 확신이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불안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을, 염려와 걱정으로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사도 바울을 이기게 했던 놀라운 확신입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 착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짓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제가 설교 시간에 저희 부친 얘기를 종종 합니다만, 저희 부친하고 저랑 생일이 같아요.
올해 이제 팔십구가 되세요. 이번 주가. 팔십구가 되시는데 제가 항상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 혼자 오피스텔에서 빨래하고 밥 좀 드시고 새벽 기도하시고 전도하시고 하시는 그 모든 가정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제가 반드시 합니다. 저는 그렇게 될 줄 믿어요. 하나님이 마무리를 아름답게 할 줄도 믿어요. 이런 믿는 자의 마무리가 비참하고 처참하고 슬픈 것 같습니까, 여러분? 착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끝까지 매끄럽게 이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때 멀리 떨어져 있어도 가까이 하지 못해도 우리 마음은 든든할 수 있고 평강의 축복을 누릴 수 있더라는 거예요. 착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일을 마무리를 짓는 하나님. 인생의 마지막 챕터가 여러분, 나의 의지에서 넘겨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펼쳐지고 하나님에서 닫혀질 것입니다. 내가 인생의 많은 챕터가 있는데 이 챕터를 내가 억지로 닫으려고 해도 닫혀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닫아야지 닫혀지는 게 인생이에요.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그를 경험하고 깨닫고 확신을 가졌던 거예요. 한국 유명한 이재철 목사님의 성숙자 반이라고 하는 책을 읽다가 믿음은 무엇일까? 이분이 여러 가지 믿음을 아주 색다른 용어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믿음은 용기다, 믿음은 신실이다, 믿음은 하나님께 드러내는 것이다 쭉 하다가 가장 제 마음에 끄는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 믿음은 시선이다, 시선. 너무 멋있죠? 믿음은 시선이다. 내 모든 눈동자가 하나님께로 향하는 게 믿음이다. 눈동자가 왔다 갔다 하지 않는 사팔뜨기처럼 살지 않고 내 모든 눈의 초점이, 내 모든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 있는 것. 이게 믿음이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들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가 있었어요. 노아가 그랬고요, 에녹이 그랬고요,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모든 믿음의 사람이 모든 인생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가 있었어요. 뉴비전 모든 교회 가족들이 우리 시선이 하나님께로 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선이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믿음이 상실될 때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일어나요. 먼저 교만한 마음이 생겨요. 교신. 하나님이 없는데 하룻강아지 겁먹은 줄 모르고 떠들지요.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시선이 없어지게 되면요, 사람이 소심해져요. 겁이 나죠. 마음이 초조해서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시선이 우리가 사그러질 때 우리에게 오는 또 문제는 뭐냐면 변심. 마음이 왔다 갔다 해요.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하나님의 믿음과 하나님의 시선이 무너질 때 우리에게는 원심이 생겨요. 원한, 미움이 생겨요. 이같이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시선을 두느냐, 하나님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나님을 보지 않느냐에 따라 여러분 인생의 모든 것이 굉장히 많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지난 일주일 동안 누구를 바라보며 살았습니까? 누구를 믿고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믿는 마지막 믿는 구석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설교를 하지만 간혹가다 아직 믿는 구석이 하나 있긴 있어요. 두 아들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빨리 졸업하고 좋은 직장 가져서 돈 좀 많이 벌어서 하면은 나 좀 도와주겠지. 교회도 헌금도 좀 많이 하겠지. 십일조도 좀 하겠지. 용돈 쓰라고 첫째 아들이 천불 바쳐주고 두 번째 아들이 천불 바쳐주고 이천불이고 난 육십오 세 되면 소셜 시큐리티 한 천이백 불 나온다면 삼천이백 불 가지고 살 수 있을 텐데. 그런데 헛된 꿈입니다. 애들이 장가가 봐요. 부인든 집어넣으라고 단돈 백 불 빼기 어렵다고 저는 알아요. 지금은 애들이 다 그래요. 우리 둘째 놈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 큰 맨션에 내가 사갖고 master bedroom 내가 살고 아빠는 guest room에 주무세요. 걱정하지 말래요. 엄마는 빨간색 비엠더블유 사주고 아빠는 아빠의 dream car full size 팔 기통짜리 풀 사이즈 트럭을 사준대요. 그런데 허황된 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 구석은 하나님이에요. 왜? 그분만이 우리를 위해서 착한 일을 도모하고 계신 분이세요. 하나님이 머리가 아플 정도로, 야, 어떻게 하면 내가 뉴비전교를 위해서 우리 모두 교회들에서 어떻게 좋은 일을 어떻게 꾸며내서 기쁘게 해줄 수, 할 수 있을까? 그걸 막 꾸며내는 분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을 믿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이 쓴 바울서신을 보면요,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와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내가 이것을 확신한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무서운 영향을 미쳤던 이유는 그 마음에 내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다라고 하는 믿음 때문에 그랬어요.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고린도 교회에서 두 번째 편지를 쓰면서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에베소 일 장 삼 절에도 보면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는도다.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왜? 하나님으로 가득 찼거든. 그 인생의 빈 공간에 하나님으로 가득 찼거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그는 살았어요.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십일 장 전체 장이 무슨 장입니까? 믿음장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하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하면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은, 믿음으로 요셉은, 믿음으로 여리고성 일곱 바퀴 돌고, 믿음으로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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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십일 장 결론이 나오는데 그게 삼십팔 절이에요. 참 이상하죠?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하고 이십오 십일 장 삼십팔 절하고 너무 비슷해요. 삼십팔 절에 이렇게 성경은 얘기를 합니다. 이런 사랑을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도다. 뭐라고요? 이런 사랑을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도다. The world is not worthy of them. 세상이 이 사람, 이 사람들을 이렇게 담아둘 만한 그릇이 없어요.
이 믿음의 사람들 세상이 수용할 만한 어떤 공간이 없어요. 너무 엄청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세계 역사상 최고의 음악가로 불리우는 요한 세바스찬 바하를 아실 겁니다. 저희 막내 누님이 음악을 전공하셨기 때문에 독일에서 오랫동안 공부하셨어요. 좀 교수 생활 하시는 한국에 나가면은 누님이 평상시에 자주 듣는 씨디를 선물로 줄 때가 많은데 그 씨디가 대부분 바하의 음악이에요. 여러분, 바하는요, 그가 쓴 칸타타나 오라토리오를 보면 영감이 넘치는 찬송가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사람의 삶을 보면요, 너무 비참한 삶을 살았어요. 아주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첫 번째 부인이 아이들 열 명 낳고 죽었어요. 그때 바하는 다른 나라에서 연주하고 있었어요. 돌아오니 장례식이 다 끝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아내와 함께 결혼을 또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자녀를 낳아요. 그 많은 자녀 중에 열 명이 죽었어요. 그 안에 정치 방해가도 있었어요. 바하는 말년에 눈이 멀었어요. 뇌출혈로 말미암아 반신불수가 됐어요. 죽을 때까지 그분은 침대에서 꼼짝을 못했습니다. 사람들의 도움으로 대변 소변을 받아냈어요. 그런데 그 최악의 조건에서 바하는 오라토리오를 썼고요, 칸타타를 작곡을 했습니다. 그의 악보마다 마지막 작곡이 딱 끝나면 썼던 문자가 있었어요. S D G, S D G. Soli Deo Gloria. 라틴어인데 Soli only, Deo 하면 God, Gloria 하면 glory. 하나님께 오직 영광을. 그가 눈이 멀고 자녀가 열 명이나 죽어가고 반신불수가 되고 침대에서 꼼짝도 못한 상태에서 뼈다구만 남는 마지막 숨이 거친 숨을 몰아쉬는 순간까지 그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내 인생이 사람들에 의해서는 막 망가지는 것 같고 처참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착한 일을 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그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자, 그분은 평상시에 이런 얘기를 자주 했답니다. 모든 음악의 유일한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보내고 사람들의 즐거운 감정을 솟아나게 하는 것이다. 바하는 끝까지 하나님께 시선을 맞추고 살았어요. 이런 사람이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입니다. 내일은 미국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이 취임식 하는 날입니다. 내일 공무원들은 다 쉬죠? 대통령이 취임사가 아니라 마틴 루터 킹 때문에 쉽니다. 내일 대통령 취임식 때 축시를 낭독할 사람이 발표가 됐습니다. 라틴계 계통의 유명한 시인인데 리처드 브랑코. 그다음 마지막 예배가 끝난 다음에 취임식 끝난 다음에 축사가 있는 축도가 있는데 축도하실 목사님이 선정이 됐어요. 오바마 대통령이 다니는 워싱턴 디씨에 있는 성공회 신부인 루이스 레옹. 원래 루이스 레옹 이 신부가 하기로 되지 않았습니다. 원래 조지아 애틀란타에 있는 기글리오라는 목사님이 축도로 하기로 했는데 바뀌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축사를 할 라틴계 이 시인 리처드 브랑코는 유명한 동성연애자입니다. 조지아 애틀란타 기글리오 목사님이 축사하기로, 축, 축도하기로 됐다가 바뀐 이유는 기글리오 목사님은 동성애를 반대하는 목사님이기 때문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이 사랑하는 동성연애 선구주자인 루이스 레옹 신부가 내일 축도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미국 화폐나 동전을 보면은 In God We Trust라고 써있지만 지금 In God We Trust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미국 조폐국에서 동전을 찍었는데 In God We Trust가 없앤 동전이 실수로 나왔어요. 저는 그걸 보고 상징하는 바가 크다고 해요. 동전이 그게 바뀌었지만 대통령의 마음속에, 국민들 마음속에 In God We Trust가 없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내일 대통령 취임식은 동성연애자의 잔칫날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미국 땅은 뭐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 인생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부르짖었던 복음과 감옥에서도 끝까지 믿었던 착한 일을 행하시고 그 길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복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걸 가지고 세상이 녹록치 않더라도 세상을 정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이 시대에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